자연수 n에 대하여 n차 다항식 피엔엑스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 n만 보시면 돼요. 얘가 피엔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n으로 움직이고 있지. 근데 얘가 n자리에 일이 들어가면 어디까지? 엑스 마이너스 일까지 곱으로 표현을 해주고, 얘가 이라면 어디까지? 이까지. n이 이일 때까지 이렇게 일 차식의 곱으로 계속해서 표현을 해달라는 거죠. 요렇게 있을 때 또 항등식이 하나 주어져 있거든? 그럼 여기 안에 피원엑스가 있고 피투엑스가 있고 피쓰리엑스가 있어요. 얘네를 먼저 구해서 집어넣어 봐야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가냐? 피원엑스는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이때는 n자리에 일이 들어갔지. 그럼 어디까지? n자리에 일이 들어간 것까지 곱으로 표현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피투엑스 얘는요, n자리에 뭐가 들어갔어요? 이가 들어갔어요. 그럼 어디까지? n이 이인 데까지. 요게까지 곱으로 표현을 해달라는 거죠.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또 여기서 뭐가 들어갔습니까? 삼이 들어갔으니까 n이 삼일 때까지 곱으로 표현을 하면 피 쓰리 엑스 요거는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다 구했죠? 그럼 요거를 어디다가 이 자리에다가 집어넣고 이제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일, 요 녀석은 a 그대로 오고요. b, 그 다음 피원엑스는 아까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구했고, 그 다음 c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오면 되고요. 그 다음에 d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 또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곱하면 되겠네요. 됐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수치대입법이냐 계수비교법이냐 뭐를 이용해야 될까? 당연히 우변을 전개하기 어려우니까 수치대입법이 빠르겠죠? 이 중에서도 누구? 이렇게 가지고 있는 인수를 영으로 만드는 x값, 요거 먼저 집어넣어보자. 그럼 x에 일을 집어넣어볼게. 일을 집어넣으면 좌변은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이 되니까 영이 되죠. 그리고 우변에서도 영이 되는 부분을 체크해보면 여기, 여기, 여기가 전부 영이 되고 a만 남게 된다? 그럼 첫 번째 a는 뭐라는 거야? 영이라는 거죠. 여기다가 영 표시하자. 이렇게 놓고요. 자, 영은 잠시 없애도 되죠. 이렇게 없애놓고 그 다음에는 뭐 집어넣을까요? x에다가 이 집어넣어도 되겠죠? 이를 집어넣어보면 얘는 팔이 십육, 그 다음에 사, 삼, 십이 더하기 일이 되니까 좌변은 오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우변에서는 이를 가지고 있는 여기, 여기가 없어지죠. 그럼 여기도 x에 이 집어넣으면 b만 남게 되겠네? 그럼 여기서 b가 또 나왔어요. b는 뭐라는 거야? 오라는 거죠. 그럼 여기다가 오 또 표시하고 얘도 대입할 거니까 오를 대신 집어넣자. 이렇게. 자, 집어넣고 이번에는 뭐 집어넣어요? 삼 집어넣으면 되겠죠. x에 삼을 집어넣어보자. 자, 삼 집어넣으면 좌변은요. 얘는 이십칠 곱하기 이니까 오십사가 되고 또 얘는 구, 삼, 이십칠이 되고 그 다음 더하기 일이 되네요. 그럼 얘는 뭐가 나오냐면 자, 이십칠에다가 일 더했으니까 이십팔이 되죠. 이십팔은 여기서는 누가 영이 돼요? 삼을 가지고 있는 요 녀석 얘만 영이 되죠. 그럼 여기 다 집어넣어줘야 돼요. 삼 집어넣으면 이가 돼서 십이 남고요. 그 다음 삼 집어넣으면 이 곱하기 일 플러스 이씨가 남네. 얘는 정리를 해야겠지? 이씨는 십팔이 되니까 여기서 씨의 값은 구가 됩니다. 됐죠? 여기도 완성 구 집어넣고 얘도 표시해놓자. 구. 됐지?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남은 건 어떡하지? D만 남았거든? 이때는 간단한 x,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되는데 계산을 간단해, 간단하게 해줄 수 있는 x. 그거는 영이 가장 좋지 않을까요? 영. D가 없어지지 않으면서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는 거. 그럼 좌변은 뭐가 돼요? 영 들어가면 일만 남죠? 이렇게 되고 우변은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 그 다음 얘는 플러스 이 곱하기 구니까 플러스 십팔이 되고 그 다음 여기도 영이 다 들어갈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이는 이렇게 곱하면 이가 되고요. 마이너스 육이 되니까 마이너스 육 디가 남겠네. 자, 얘 정리해야 됩니다. 이렇게 둘이 계산하면 십삼이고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이가 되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육 디네. 오, 따라서 d가 뭐라는 거야? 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다 나왔네요. 이. 요것들 더해주면 되겠죠. 얘는 뭐가 돼요? 십일에다 오 더했으니까 십육이 되는 거죠.